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날씨가 더운 관계에 제가 그 날씨에 대한 거와 노지시키는 거에 대한 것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새벽 27분, 지금 새벽 한 12시 반 정도 됐어요. 그리고 지금 하우스 온도는 지금 저희가 온도가 지금 보이시죠? 지금 한 하우스 온도가 지금 한 18도, 지금 12시 반, 밤 12시 반인데 지금 한 18도, 19도 정도 되고요. 제가 이제 바깥에 노지시킨 아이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노지시키는 아이들, 이렇게 날이 뜨거운데 오늘 날씨가 저희 하우스 온도가 30도가 넘어갔거든요. 제가 잠깐 바깥으로 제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영상을 보여드렸던 그 노지시키는 아이들, 지금도 오늘도 이 제가 여기 사는 지역의 온도가 거의 날씨가 30도가 넘어갔어요. 굉장히 좀 무더운 날씨였고, 이제 날씨가 이제 한파가 온다고, 이렇게 무더위가 온다고 뉴스에는 계속 일기예보는 계속 전해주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안개가 요즘은 안개가 조금 좀 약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이 노지시키는 아이들 이제 옥상에 계시는 분이 저한테 질문을 주셨는데, 옥상에 있는 아이들 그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 무더운 여름에 덮개를 하는 게 더 위험해요. 왜 그러냐면 덮개를 하는 게 저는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옥상이나 이런 데는 덮개를 하게 되면 만일에 장마철에 태풍에 바람이 분다든가 그런 비닐로가 벗겨지잖아요. 그러면은 덮개를 이게 아이들 약간 차광막을 했던 것이 만일에 바람에 날아간다 그러면은요, 애들은 갑작스러운 뜨거운 날씨를 쏘여주게 되면 화상을 입게 돼요. 차라리 저처럼 그냥 완전 올루속 시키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그 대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옥상에는 이게 세면바닥이잖아요. 이게 세면바닥인데 다육이를 이 세면바닥에서 최대한 높여주는 게 좋아요. 1m 정도 높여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약간 오늘 온도가 지금 굉장히 밤에는 서늘하거든요. 낮에는 덥다 그래도 낮에는 서늘해요. 그러니까 올로속 시키는 아이들은 그냥 놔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육이는 이게 너무 올루속을 시킨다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히려 이렇게 차광막을 했던 그런 아이들이 차광막을 정확하게 일정하게 열어주고 닫아주지 않으면 오히려 그런 아이들이 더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다육이는 제가 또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을 제가 드리는 건요. 아이가 서프라이즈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연꽃같이 모아져 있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다육이는 이 잎장이 밑으로 처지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처지면 처질수록 문제는 많아요. 그러니까 이 다육이를 하나하나 보면서 잘 살피셔야 돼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오그라져 있잖아요. 오그라져 있는 거는 이 여름에 굉장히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오그라져 있으면 여기가 안에가 이렇게 오그라들어 있으면 여기가 물이 고여도 문제가 생길 것 같죠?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산에 진달래가 폈을 때부터 지금 이 아이들은 노지를 시켰거든요. 그런 온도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온도가 30도가 넘어갔잖아요. 온도가 30도가 넘어갔는데 갑자기 30도가 된 건 아니잖아요. 보통 20도, 22도, 24도, 26도.
27도. 보통 27도 뭐 이렇게 하면은 온도가 이게 서서히 올라가면은요, 서서히 올라갈 때마다 이 아이들의 이 잎장의 표피층은요 점점 점점 강해져 있어요. 지금 라울이에요. 이 아이는 굉장히 맑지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길렀던 아이인데 릴리패드예요. 릴리패드. 완전히 맑은 색이 나오죠. 이게 오래 기르니까 이 색감이 릴리패드가 이렇게 아주 맑은 색감이 나와요. 이 아이는 줄리아예요. 이 아이는 지금 보신 아이는 잎장. 아이는 핑크 프리티예요. 핑크 프리티. 그러니까 옥상에 있는 아이들은 그 아이들을 그냥 바닥에서만 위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지금 아직은 뭐 한 30, 뭐 5도, 7도, 8도 아직 이렇게가 날이 이렇게 아직은 그렇게 막 많이 더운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의 다육이를 그냥 이렇게 노지를 시키면은요, 묵은 아이들은 충분히 여름에 비가 와도요 충분히 잘 견뎌준답니다. 근데 저희 집에 오시는 분이, 여자분이 한 분 계시는데, 초창기 처음에 다육이를 만나 가지고 그렇게 그냥 아주 그냥 정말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하면은 물르지 않을까 저렇게 하면 물르지 않을까 그냥 애지중지 그냥 갓난애기 기르듯이 그렇게 길렀는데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다 하다 이제 포기를 했는데, 그분이 그래서 너무 이렇게 뭐 영상에서 보는 아이들처럼 너무 안 예뻐져 가지고 왜 나는 안 되지 그래 가지고 이제 그것을 이제 포기를 하신 거예요, 다육이를. 그리고 나서는 그 장독대 옆에다가 봄에 그냥 툭 하니 갖다 놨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툭 하니 갖다 놨는데 이제 봄에 갖다 놓고 2차 저차 해가지고 가을 돼서 그 아이를 봤는데 너무 예뻐졌다고.
관심을 가질 때는 그렇게 안 예뻐지더니 세상에 그렇게 한쪽에 방치해 뒀더니 완전 노지로 방치를 시켰죠. 근데 도태랑을 방치를 시켰대요, 군생을. 근데 그 아이가 그 도태랑이 그렇게 예뻐졌다고, 다육이는 어느 정도 방치를 해둔 상태에서 자연에 맡겨두니까 너무 예쁘다라고 하는 그런 에피소드를 저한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다육이는 너무 관심을 가지면은 이 여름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올려놨다 계속 그렇게 하게 되면은 다육이들이 스트레스 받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다육이는 그냥 놓은 상태에서 자연 그대로 놓는 게 좋아요. 여러분 상추 아시죠? 상추도 그 여리여리한 상추도 그 하우스에서 기르는 상추하고 노지에서 키우는 상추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렇게 여리여리한 상추도 그게 노지에서 이 무더운 여름을 잘 견디는 거는 그렇게 봄부터 잘 견뎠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다육이들도 옥상에 있는 어느 분 남자분이 저한테 질문을 주셨는데, 걔 옥상에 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아이들 다육이들 스스로가 장마철을 잘 견뎌줄 겁니다. 건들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육이 건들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물 주지 마시고 그냥 통풍만 잘 해주시고 그냥 무관심, 관심 있는 듯 관심이 없는 듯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고요. 너무 다육이한테 너무 스트레스 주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여기 있던 방울복랑들 있잖아요. 제가 방울복랑들은 제가 다 하우스 안으로 들어갔어요. 왜 들어가냐면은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몇 가지 제가 이렇게 방울복랑 요 밑에 다이 밑에다 이렇게 놔뒀는데, 방울복랑이는요 날이 더우면은 이렇게 진상을 떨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아이들이 더울 때 너무 뜨거운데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아이들이 이런 현상이 나요. 물론 농장에서 이 거름에 독한 것도 아마 한 몫은 하겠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다 일일이 분갈이는 할 수 없는데, 어쨌든 방울복랑이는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비를 안 맞게 해주고 완전 그늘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완전 그늘로 들어가는 게 좋고요. 여러분들도 방울복랑이는 장마철에 바깥에서 비 맞고 아이들이 방울복랑이는 밖에서는요 비가 맞으면 완전히 거의 많이 죽어가는 현상이 많이 나와요. 이게 완전 여름에는 장마철에 비 맞는 걸 싫어하는 아이거든요. 이게 반그늘, 이게 베란다 같은 환경이 참 좋아요. 여름 내내 물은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너무 말리지 않는 게 좋고요. 반그늘을 좋아한답니다. 운동자금도 여름에 좀 수면을 많이, 여름에 운동자금은 여름에 잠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워지면, 더 더워지면 여기 운동자금도 하우스 다이 밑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아이들, 저도 이제 노숙을 계속 비가 맞고 노숙을 시키거든요. 저는 비가림 막을 안 해요. 그냥 요 상태에서 요대로 그냥 이렇게 유지를 한답니다. 차 소리가 많이 들리죠? 제가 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다육이들은요, 이게 봄부터 일찍 나왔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름을 잘 나요. 이 아이도 요새 날이 많이 더우니까 많이 오그라들었네요. 지난번에는 꽉 차 보이더니 조금 듬성듬성해졌어요. 여기 누가 몇 개 뽑아가는가 보네. 이제 길가에 놔둬도. 지난번에 하고 모습이 다르네요. 제가 또 이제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올 때 제가 요 아이들 제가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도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다육이를 이대로 유지를 해주면 여름을 잘 견딘다. 그 대신 저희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은 지금 밖에 나오면은요, 화상을 입어요. 화상을 입기 때문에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은 밖에 내놓지는 못해요. 그 대신 이렇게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지금 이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은 이 걸이대로 나오면 100% 화상을 입는다는 걸 여러분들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집에 다육이들이 이렇게 떡잎이 많이 졌죠? 그래도 저는 이대로 놔둬도 괜찮아요. 병들지도 않고 다 알아서 본인들이 알아서 성장하고 다 그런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요 아이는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제가 몇 년 키운 아이들이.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너무 날이 덥다고 노지시킨 아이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